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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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봐. 찾아봐. 고은아, 가서 알려줘. 저 스쿠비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봐. 자, 우리 고은이 가서 알려줘라. 옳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봐. 옳지. 저렇게 하는 거야. 야. 고은아, 옳지. 고은이가 해줘봐. 이거 해봐, 고은아. 이거 해봐, 어떻게 하나. 빨리 알려줘. 고은아, 해봐. 오, 엄마한테 올라오지 말고. Good, 야.
Ja. Musst du hochkommen.
고은아, 얼른 해봐. 고은이 해봐. 고은이 알려줘. Beibringen 알려줘. 빨리.
Du machst das gut.
야.